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스마프TV입니다.
안녕하세요. 스마프TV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어디를 왔냐?
네, 저희가 지금 코엑스에 와 있는데요. 오늘 서울국제 간편식 HMR 전시회 보러 왔습니다.
자, 이제 한번 보러 가볼까요? 우와, 맛있겠다.
오,
오,
저는 이거요. 리코타.
리코타? 저는 카프리제, 카프레제.
아, 둘 다 맛있죠?
아, 맛있죠. 감바스도 나와, 요즘에?
와, 진짜 잘 나온다, 요즘에.
SNS 핫템.
오늘 비. <laughs>
이것도 완전 핫한 거잖아.
이거 그냥 우유를 넣고 그냥 흔들면 만들어진대. 신기하다.
아, 히즈스피? 오늘 자백호구만.
You like it?
이베리코
응.
좋은 돼지 아니야?
맞아, 맞아.
여기 이베리코
좋은데. 요즘에 핫한 거, 연어전.
아,
또 아기 매운탕도 요즘에.
이게 진짜 HMR이죠.
네. 시키면 이렇게 와서 이거를 그대로 조리해서 먹으면은 먹을 수 있는 거예요.
진짜 딱 간편한.
주말에는 약간 특식 같은 거 온다고 하더라고.
괜찮은 것 같아요.
다 이렇게 들어있는 거야. 구성이. 구성이 이렇게
지금 타임프레시에서 야채, 과일, 견과류가 모두 들어있어 신선하고 든든한 한 끼
신기하다. 저희 고기도 있고.
고기도 있고.
매운식 이치온 그린키트를 구매하시면 케이크 오트밀컵을 증정해드리고 있고요.
이렇게 딱 한 끼만 먹을 수 있도록.
또한 현지 전통 방식 그대로 전하는 프리미엄 카레, 킨 카레 출시 기념으로 6개를 구매하시면 드리고 있습니다.
얘 그거 봐봐. 잔슨벨 햄.
네, 그리고 또 하나 엄선된 국산 콩으로 만들고 냉장 배송으로 더욱더 신선한 허름한 낫또를 10개 구매하시는 고객님께는 저희 사조와 함께 커피와 함께 만든 꽃들김 하나를 증정해드리고 있고요.
마파두부. 이렇게 페페론치노까지 포장을 이렇게.
10개를 매겨있고 네,
호빵도 있어.
우와.
설날 2일 후부터 고객님께 전달이 시작되는 말 그대로 신설날입니다.
차돌박이 메밀소바?
네, 무한존재 흑섬 인증받은 되어 있습니다.
너무 잘 나온다.
버섯 전골은 이렇게 목이버섯도 따로 들어있네요.
네, 이제 달걀도 살려주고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네, 또한 지금 이치온 신설날을 적게
네?
이렇게 영상이 있어서 요리를 못하는 사람들도 잘할 수 있을 것 같아.
주문하시는 고객님께는요, 저희 사조와 함께 만든 꽃들김을 추가로 증정을 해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고객님들 대단으로 감사합니다.
맞아요. 소불고기도 있고.
네, 지금 이곳에는 한국 야쿠르트를 대표하는 다양한 HMR 간편식 제품들이
순두부 찌개도 있고. 와, 잡채도 있어요. 잡채도.
이렇게 잡채가 되게 손질하기 어려운데 이렇게 야채 다 직접 잘라가지고 바로 그냥 굽기만 하면 되는?
네, 부스 내에 전시되어 있는 다양한 H1 제품의 사진을 해시태그와 함께 SNS에
당면은 불리기만 하면 되고
당면도 들어있네요.
올려주시는 고객님께는 저희가
와.
다 이렇게 좋은 게 다 이렇게 잘라서 온다는 게 좋은 것 같아요.
하이프레스에서 사용하실 수 있는 H1 쿠폰, 할인 쿠폰과 그리고 오트밀 한 봉지를 선물로
파스타도 있네?
파스타도 이제 오일도
드리겠습니다. 많은 협조 부탁드립니다.
네, 오일도 이렇게 딱 정량으로
알리오 올리오여서.
딱, 와, 진짜 너무 잘 나온다.
와. 찹스테이크도 이제 이게 야채 다 잘려져 있고.
이 토마토 싱싱한 거 보세요. <laughs>
와, 토마토도 들어있네.
근데 이유식 아니더라도 이런 것도 있네.
아, 미음 이런 것도 나오네. 데우면은 한 번에 끝나는.
진짜 그 애기들 먹을 수 있는 장조림 반찬까지. 아, 이런 거 많이 사 먹는데 진짜 똑같아요. 돈 주고서 먹는 맛.
아, 진짜요?
돌리기만 하면 돼서 너무 좋고.
짠!
그 아무 맛도 없어. <laughs>
그냥 티밥만.
새로 나왔대요. 귀리 소고기.
우와, 콘 귀리 생숙도 우와.
어? 보리 포테이토? 오, 신기하다.
우와.
우와, 파리바게뜨인데 되게 예쁘게 나오네. 뭔지 볼까요? 이렇게 스프 같은 거 HMR로 나오구나.
아, 우와, 도리아랑 파스타.
도리아랑 파스타까지 파네? 파리바게뜨인데?
와, 도리아도 진짜 먹기 좋게 나왔다.
괜찮은 것 같아. 약간 되게 복세 편목?
복세 편목. 복잡한 세상 편하게 먹자.
맞아.
청정원. 요즘엔 집에서 순댓국을 먹을 수 있나 봐요. 고창 전골. 고창 전골.
저 시래기 된장국 진짜 좋아.
저도요.
알탕. 내가 좋아하는 거 막
알탕.
사실 다 좋아해요. <laughs> 맞아.
싫어하는 거 없음.
다 먹을 수 있어.
반도리탕?
딱 반마리만 해서 반도리탕이구나.
안녕하세요.
냉면.
반도리탕 반만.
반마리. <laughs> 치즈 얼.
혁명이야, 혁명.
약간 오늘 와서 많이 엄청 많이 보고.
치즈. 치즈 들어있는 거. 네. 다른 브랜드보다는 저희가 용량도 많고.
아, 이거 맛있는데. 네, 이거 진짜, 이거 무뼈닭발 진짜 매운데 맛있어.
와, 이거 진짜 맛있는데. 아, 진짜 인정. 이면수. 여러분, 이면수 보이시나요?
우와. 장어도 있어.
이거는 편의점, 이런 건 편의점에서 또 많이 봤죠, 우리? 삼치도 있어요. 여기 보면 삼치랑 아, 요즘 이런 거 좋아요.
아, 진짜 하루 과일.
진짜 요즘 과일을 못 먹는데 비싸서 이렇게 팩으로 나오면 먹기도 좋고.
저희 막 자취하고 기숙사 살면은 이제 과일 못 먹는데 이런 거 먹으면은
가장 좋아하는 메뉴인
특히 자취하는 학생들 과일 못 먹잖아요. 이런 거 하나 먹으면
파인애플 함박 스테이크를.
마라만두래요.
안녕하세요. 예, 마라만두입니다. 예,
어제 먹고 인천
일단 맵고요. 근데 맛있게 맵습니다.
맛있어.
눈이 완전 뜨였어. 떡 안에 치즈 있는 그 떡이네요.
너무 맛있는데. 너무 깜짝 놀랐어.
치즈 진짜 고소하다.
음.
치즈.
얘가 딱 좋아하는 맛.
산다고? 희주 고민 중.
여기도 언니처럼 킵.
킵.
일단 또 와요.
이게 컵밥으로도 요즘
안에 이렇게 구성품 이렇게 있고 이렇게 곰탕.
밥이랑 와, 그냥 전자레인지에 돌려 먹으면 얘는
이렇게 딱 해서 아, 이렇게 다 있네요. 김치 소스까지.
이거 부으면 그냥 김치
부으면
김치덮밥?
우와, 어떻게 먹는 거지?
겉절이는 만들 수 있을 것 같아.
아, 진짜. 배추김치 담글 때 이 소스를 쓰나 봐요. 와, 진짜 신기하다.
이런 마법의
아무것도 안 하고 싶다. 아, 여기는 포장용기 회사가
그냥 끓여도 상관이 없대요.
아, 이거 맞아. 이거 편의점에서 파잖아.
여기
GS25에서.
여기네. 용기째? 용기째 바로 끓이는. 아,
요즘은 또 용기도 좋게 나와서.
그런가 봐요. 아, 이런 것도 바로 오븐에 전자레인지에 그대로 넣도록. 이거 봐요. 불 위에. 불 위에 바로 올리는. 아, 너무 좋다. 싱가포르 HMR 칠리 crab 진짜 맛있는데. Chili crab. 아, 여기 그 봉투로 보면 봉투로 이렇게 파네요.
맛있나?
맛 좀 봐주세요.
진짜 이거랑 이거는 좀 맵다고 해.
어때요? 이거 좀 맵다.
이건 많이 맵고 얘는 좀 안 맵다고 했어.
이거 맵다. 아, 그래요?
약간
먹어볼게요.
고소한, 약간 술안주.
먹었던 것 중에 제일 맛있어서 강원 나물밥을 샀어요, 저희.
자취생이라서.
와, 오늘 쇼핑도 하고.
보람찬 하루.
안녕.